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에버랜드에서 폭파하겠다는 협박 전화가 접수되었고 경찰이 즉시 현장 수색에 나섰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전 출입국관리소로 전달된 일본어 번역문 형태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협박 전화는 오늘 오전 10시 48분경에 접수되었으며 에버랜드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인기 명소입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즉각적으로 경찰 특공대와 폭발물 처리반을 투입하여 보다 철저한 안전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버랜드는 경찰 수색으로 인해 입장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관계자는 신규 출입을 막고 있으며 내부 고객들에겐 안내방송을 실시하고 있으며 일부 공연도 중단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시설은 상황에 따라 운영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에버랜드를 방문하려는 수많은 관광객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며 나아가 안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찰의 신속하고 철저한 대응이 이 문제 해결의 열쇠로 작용할 것입니다. 에버랜드는 경찰의 폭발물 수색이 완료되는 대로 정상 운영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협박 전화가 관광지 안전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가벼이 여길 수 없는 문제입니다.